자, 13번이야. 분수 120분의 a를 유한소수로 나타낼 수 있을 때, 뭐 유한소수로 나타낼 수 있을 때 a가 될 수 있는 가장 작은 자연수를 a라고 한대. 자, 분수 450분의 b를 소수로 점 아래 첫 번째 자리수부터 순환마디가 시작되는 순환소수. 요게 생각하기 좀 어렵거든. 나타내었을 때 b가 될 수 있는 가장 작은 자연수를 b라고 하자. 그럼 또 a 플러스 b의 값을 물어보지. 자, 일단 첫 번째 생각할 거는 뭐 120분의 a라는 놈이, 그럴까? 120분의 a라는 놈이 뭐 유한소수가 돼야 되는데, 유한소수 맞지? 유한소수가 되려면 120이란 거 소인수분해 해봐야 되니까 소인수분해 해보면 120이라는 게 4, 32, 그 다음 6, 5, 30이니까 2 곱하기 15, 그 다음 3, 5지. 그래서 2의 세제곱 곱하기 3 곱하기 5분의 a네. 유한소수가 되려면 3을 없애줘야 되지. 따라서 a라고 하는 건 3의 배수. 3의 배수. 근데 그 중에 가장 작은 거 맞지? 가장 작은 거를 물어본다면 a라고 될 수 있는 게 뭐? 3이지. 됐나? 요거. 자, 그 다음에 450분의 b. 우리 뭐 450분의 b라고 하는 걸 소수점 아래 첫 번째 자리부터 순환마디. 이 말을 아마 너네가 처음 들어본 학생이 있을 거야. 소수점 아래 첫 번째부터 순환마디가 순환소수가 되는 거를 본대. 그러면 얘가 지금 소인수분해 해봤을 때 2의 세제곱 곱하기 3 곱하기 5분의 a야. 결과적으로 이, 그러니까 b지, a가 아니라 결과적으로 이 b라고 하는 게 뭐가 되냐면 3을 제외한 나머지 부분이 다 사라져야 돼. 그래서 40이 돼야 되거든. 이거는 왜 그런지 한번 봐야 돼. 맞지? 자, 한번 보면 예를 들어서 우리가 옆에 뭐가 있냐면 3분의 1이 있다고 하자. 3분의 1. 3분의 1이라고 하는 건 0.3333 이렇게 가지. 0.3땡이지. 근데 내가 여기다가 2를 하나 곱해봐봐. 2 곱하기 3분의 1이야. 그럼 얘를 맞지? 2 곱하기 3분의 1인데 얘는 2분의 1 곱하기 3분의 1인데 얘를 2가 있기 때문에 10단위로 하나 맞춰줄 수가 있어. 무슨 얘기냐면 2 곱하기 3 곱하기 분모 분자에 5를 곱해버리면 얘는 뭐가 되냐면 10분의 1 곱하기 3분의 5야. 맞지? 그럼 3분의 5라고 하는 거는 순환마디를 가질 거 아니야? 그러니까 3분의 5는 5를 3으로 나누면 3, 1은 3이고 20이니까 3, 6, 18. 그럼 또 20이네. 맞지? 그럼 6, 6, 6 계속 가겠네. 얘라고 하는 게 3분의 5라고 하는 게 1.66666 갈 거야. 근데 10분의 1을 곱해버리지. 10분의 1이 되니까 여기 소점이 한 칸 앞으로 당겨져 버려. 그러니까 여기가 어떤 수가 되든 순환마디를 이룰 때 순환마디를 가지고 있을 건데, 맞지? 순환마디를 뭐 10분의 1, 100분의 1, 1000분의 1 단위로 앞으로 당겨버리면 첫 번째 자리부터 뭐 순환마디를 안 이뤄버려. 그러니까 한 칸 당겨니까 0.16666이 되지. 따라서 우리가 뭐 첫 번째 자리부터 순환마디가 되려면 밑에 저기 10분의 1, 100분의 1 만들어주는 소스가 없어야 돼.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따라서 뭐 2나 5라는 소스가 맞지? 이 소스가 없어야 된다고. 맞지? 그래서 이 b라는 애가 2하고 5를 다 가져가야 돼. 약분을 해서. 그래서 결과적으로 b가 뭐가 되면 40이 돼야 된다고. 이해했어? 요거 이해는 한번 들어보고 가면은 조금 좋지. 이거 알고 들고 알고 시험 준비를 해봐봐.
따라서 b가 될 수 있는 가장 작은 자연수는 우리가 뭐 40이고 따라서 a 더하기 b라는 거는 맞지? a라고 될 수 있는 게 맞지? A 더하기 b인데 a라고 하는 게 될 수 있는 건 뭐 3이었고 b라고 될 수 있는 게 40. 따라서 두 개 합치면 얼마? 43이라고. 됐나? 끝.